네, 안녕하세요. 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 저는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세코라고 얘기하죠. 경남 관광재단에서 실시하는 박람회에 왔는데요. 오늘 우리 통영 만지도와 연대도 출렁다리를 비롯한 이곳을 직접 홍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 마산 돝섬까지 함께 하게 됐는데요. 매년 참여하는 이게 전시회지만 올해는 그래도 코로나19로부터 조금은 좀 벗어나서 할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. 올해 여러분들 이곳 세코에 오셔서 우리 경남의 모든 관광 명소 함께 보시면서 즐거운 명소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와, 제 얼굴 여기 나왔어요. 와, 임과 함께 같이 촬영했던 장소인데요. 이야, 참 멋있다. 예. 제가 한번 직접 한번 여기 머물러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좀 잡아주세요, 이렇게. 여기요, 여기, 저예요, 저. <laughs> 남진 임과 함께 촬영했던 만지도 오늘 경남 관광 박람회에 직접 홍보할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. 통영 만지도는 여러분들이 항상 머물 수 있는 그런 행복한 공간인데요. 만지도로 오세요. 아, 참. 그거 한번 줘보세요. 이 관광 박람회 오신 분들한테는 만지도 20% 할인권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우리 경남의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다 한번 둘러보시고 만지도로 오세요. 화이팅! 와, 만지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쪽빛바다, 그 다음에 저쪽에 만지도가 아주 포근하게 감싸고 있죠. 만지도는 국립공원 명품섬 연대도와 명품마을 만지도가 두 개의 섬이 하나로 연결되면서부터 전국의 많은 분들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여러분, 얼마 전에 제가 이분하고 사진 찍은 거 알죠? 이분 누군지 아세요? 네, 소문난 님을 찾아온 남진 씨하고 함께 찍은 사진인데요. 이번에 만지도 이효리를 비롯해서 정말 대박 냈죠. 네, 지금 오늘부터 이번 주 토요일까지 3일간 개최되는 경남관광 박람회, 경남 지역의 모든 관광 명소는 다 모여 있습니다. 어디가 제일 이뻐요?